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 플래티넘 패키지 2개입니다. 이득 보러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상자 까두셨고 좋아요. 예, 202장 갑니다. 생방송이에요. 앙리 매니저 앙리는 뭐 스토리지 100만원 좋고요. 200에서 매니저 앙리는 내 얼굴을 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는 거 알 거예요. 맞지 앙리야? 내 얼굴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김인권 치시면 돼요. 김인권이 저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예. 앙리는 실제로 날 봤기 때문에. 예. 이스코 전혀 안 잘생겼다니까. 내가 몇 번을 말하냐. 여러분들이 잘생겼다고 말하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간다고. 여러분들도 캠캠은 다 이 정도 나와. 알겠어? 아, 발로텔리 슈바 역시 모두 개봉으로. 아, 훔멜스 442만원 기가 막히고. 아, 하메스 로드리게스 191만원 기가 막히고. 하워드 윌슨이고 갑니다. 혼다. 아, 토마스 뮬러 680만, 하메스 2장 190만원 손가락 클라스 좋습니다. 예. 내가 볼 때 요번 전설은 히든도 좋을 것 같은데. 예. 넥슨이 그거 생각해서 나올 것 같은데. 탑백 갈게요. 윌리안, 알베스, 스크르텔, 손흥민아 100만원 반짝 좋아요. 모드리치 10, 야, 가격 많이 내렸네. 모드리치 14만원밖에 안 하네. 가격 많이 내렸다. 하메스고요. 슈제친이고요. 탑100 쓰레기고 탑 58장 갑니다. 빅윈 PC 갤러리 빅윈 PC 구입하려는데 피파하기 좋나요? 좋죠. 예. 피파 미작에 출산한 PC인데 당연히 좋지. 피파하기 55만원이면 충분하고. 오바메양 사양 저 높은 거 사실 거면은 이제 저기 하시면 돼요. 예, 사양 올리시면 돼요. 거기서 옵션에서 레반도 71만원 모두 개봉으로. 슈크르텔 가자. 크로스 좋아요. 콤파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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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빨 새끼 310만원 좋습니다. 슈얼랩 탑 38장 갈게요. 저 지금 컴퓨터 사려고 하는데 80에서 90 정도면 원컴이 좋나요? 비긴컴에서 옵션 달리면 되겠네. 비긴 호날두님 비싼 거 사래. 무슨 90만원짜리 컴퓨터 살라고. 뭐 얼마나 좋은 게임 하려고. 예. 알라바. 비긴컴에서 위에 보면 옵션 올리는 거 있는데 옵션 올리면은 금방 올라가지 가격. 내가 그렇게 산 건데. 가고요. 티아고 요정 360 5장. 아, 리오넬 메시 600 좋아. 가자. 아, 뭐 약반 새끼고. 자, 다음 장.
손가락 클라스 월드컵 패키지 2개에서, 예, 이건 이득이 아닐 수가 없죠. 예, 폴 포그바 1650만원 세레머니 갈게요. 마리오 개새기 마지막 장. 아, 티아고 유적 한 장 더 뽑아내면서 362만원 총 얼마 떴어? 얼마 떴니 이미? 마지막 두 장 갑니다. 시원하게 세레머니로. 가 14시즌 대장 크리스티아노 로날도가 여기서 등장. 1170만원. 벌써 뭐 이미 포그바랑, 예, 날도로 이득 아닙니까? 예, 끝났죠? 갑니다. 아, 10대장 디디에 드록바. 이것이 바로 BJ 빅윈의 여러분들 손가락, 예, 클래스입니다. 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101대장 14시즌 1대장. 예, 그냥 간지 김간지 총 얼마 떴니? 예, 8200만원 패키지 한 개로. 2천만원 플러스 해주시면 1억 222만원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1억이 넘게 떴네요. 약속해드린 대로. 좋습니다.